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어려워하시는 주차인데, 보통 아파트나 상가에 보면 이렇게 주차장은 좁고요, 후진 주차인데 어, 이중 주차를 이렇게 옆에 평행 주차를 해놓은 곳이 있어요. 이런 곳에서 후진으로 저 들어갈 때 되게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그렇게 후진으로 들어가는 연습을 알려드릴게요. 연습 방법을. 자, 일단 이런 데는 왼쪽으로 최대한 붙이십시오. 후진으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갈 건데 왼쪽으로 최대한 붙이시면서, 자, 저희 꽁무니가 거의 이 차에 꽁무니까지 와야 되는데, 자, 이럴 경우는 보통 차마다 다르니까 어, 두 칸 정도 앞을 나가요. 한 칸, 두 칸, 두 칸 정도 나가신 상태에서 왼쪽으로 끝까지 꺾고 왼쪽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서 갑니다. 처음에 자, 이렇게 가다가 왼쪽, 그러니까 한쪽만 보고 좁게 가는 방법이에요. 자, 좁아질 때 이때 이제 이쪽 어, 외륜차로 인해서 앞에가 달 수가 있거든요. 자, 좁아지면 핸들을 원위치. 자, 뒤를 조금 집어넣고 다시 또 끝까지. 이때 너무 많이 가시면, 너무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다시 이제 회생 불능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 왼쪽을 좁게 가야 돼요. 자, 좁아지면 다시 원위치. 자, 뒤를 조금 가지고 다시 끝까지. 자, 좁아지면 원위치. 자, 이때 이제 앞에가 안 닿겠죠? 자, 조금 들어가지고 다시 끝까지. 자, 이렇게 가시다 보면 이제 왼쪽이 안 닿아요. 그럼 이제 분명히 오른쪽이 닿을 겁니다. 자, 외륜차에 의해서 앞에가 안 닿게끔 계속 왼쪽으로 왔기 때문에 저쪽은 안 닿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 사이드 미러 보고 오른쪽이 닿을 것 같을 때, 자, 이때 이제 정지를 해야 됩니다. 정지를 하고, 자, 이때 똑같아요. 수정 방법은 핸들을 원위치하고 앞으로 조금 빼줍니다. 자, 빼고 후진 넣고 다시 끝까지. 계속 같은 방향이에요, 수정은. 자, 왼쪽 닿나 한번 보고 오른쪽 닿나 보고. 자, 그래도 좁아지죠? 자, 그럼 다시 원위치. 자, 이때 이제 앞에 차폭감이 중요하겠죠? 앞으로 좀 빼고, 자, 다시 후진 넣고 다시 끝까지. 자, 왼쪽 한 번 더 확인. 자, 오른쪽 닿나 보고요. 자, 이제는 안 닿죠? 이제는 안 닿으면 그대로 똑바로 들어갑니다. 자, 양쪽 간격을 보고, 만약에 오른쪽이 넓어요, 왼쪽이 좁아요. 그럼 아까 사선이 됐을 때, 자, 이때쯤 핸들을 다시 일자로 해주고 뒤를 조금 붙여줍니다. 자, 뒤를 좀 붙여주고 다시 끝까지 꺾어서 가면 이쪽이 더 붙을 수 있어요. 어, 넓은 쪽으로. 자, 그리고 차가 똑바로 되면 원위치하고 후방 카메라 보고 이제 뒤로 가서 정지를 하면 되는데요. 자, 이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어, 왼쪽으로 붙어서 처음에 진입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외륜차에 의해서 왼쪽으로 안 붙으면 돌다가 앞에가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으로 최대한 붙이면서, 자, 대략 두 칸 정도 앞을 가시고, 두 칸 끝나는 부분까지 가신 다음에 후진으로 한쪽만 보면서 계속 좁혀서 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먼저 가까운 쪽, 핸들을 돌린 방향 쪽에 차량이 닿는지 안 닿는지 계속 수정을 하시면서 좁게 오시다가 이제 그쪽에 꽁무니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 반대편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편이 분명히 닿겠죠. 각도가 안 나오니까 이때 이제 다시 핸들을 원위치하고 앞으로 조금 또 들어오다가 다시 안 맞으면 또 앞으로 조금 뒤로, 요 방법을 반복하면 됩니다.